자, 어, 여러분, 그 오늘 성경 말씀 꼭 여러분들의 다음 세대, 아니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손주들에 이르기까지 하나님 솔로몬과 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 기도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솔로몬이 듣는 마음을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셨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는 그런 재판하는 능력까지 뭐 이런 모든 것들을 솔로몬에게 주었는데, 사실 솔로몬이 하나님 마음에 감동됨을 보였지 않습니까? 일천번제. 그 일천번제 끝에 하나님께서 그 밤에 꿈으로 나타나셔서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고 하나님의 약속을 그가 이것으로 받은 거 아니겠습니까? 솔로몬이 하나님이 무엇을 구하기를 원하냐 했을 때 지혜를 구했지, 그저 어죠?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어, 돈을 구하고 그리고 장수함을 구하고 다른 것을 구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그것까지 더하여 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우리의 자녀들, 후손들을 위하여 하나님 지혜로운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그거보다 더한 것들까지도 하나님께서 마치 보너스처럼 우리 자녀들과 후손들에게 기도하는 그 기도의 대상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성경 구절을 어제 이렇게 쭉 계속 반복해서 보면서 몇 가지 어 제가 꼭 줄을 치면서 그래 이렇게 돼야지, 이렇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소나무 향기를 미리 쓰면서 그래 우리 교회의 역사가 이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막 했던 구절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매일 성경의 제목이 평화와 번영인데요. 어떤 이야기를 나눌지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시작이었던 이십 절 보십시오. 유다와 이스라엘의 인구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많게 되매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였으며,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대한민국 사회가 좀 염려되어지는 하나의 현상 중에 현상 중 현상 가운데 하나가 저출산입니다. 그러니까 인구가 감소한다는 거죠. 여러분, 이거 저출산, 인구 감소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어, 좀 이게 강대국으로 가는 길, 그 나라가 힘을 얻는 것 중에 하나, 정말 인구가 많아야 되는 거, 이게 중요한 포인트 요소이기도 하는데, 글쎄요, 점차 출산율이 낮아지고 있고 인구가 감소하고 있다는 것, 이거 사실은 위험 신호라는 걸 감지해야겠죠. 물론 여기에 따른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해야 될 제목이기도 합니다.
국가적인 하나의 어떤 캠페인뿐만 아니라 지금 한국교회에서도 교회마다 이 저출산에 대한 염려를 가지고 기도하고 있는 교회들이 참 많습니다. 교회 안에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많아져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이십 절 말씀에 보니까 유다와 이스라엘의 인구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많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들을 많이 출산할 수 있는 나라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사는 이 사회나 이 경제적인 모든 상황이 우리의 딸이, 우리의 아들들이 결혼을 하고 싶어야 되고 결혼하고 나서 자녀를 낳는 데 대해서 이게 당연한 것처럼 더 많이 낳는 게 좋은 것 같은 이런 사회, 이런 환경, 이런 것들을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 일상과 아주 밀접한 거죠. 지금부터 기도하는 거예요. 마치 돌진한 아이를 위해서도 이 아이가 자라서 건강하게 결혼하고 또 많은 자녀를 낳고 이런 게 기도 제목이죠. 그리고 나아가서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교회도 하나님 이런 우리가 출산해서 아이를 많이 낳는 이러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하나님, 우리 교회 위에도 새 생명들이 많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 가족들이 하나님 마치 사도행전의 교회처럼 구원받는 성도들이 더하는 것 같이 이런 기도를 오늘 이십 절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적용하고 교훈하고 기도 제목으로 삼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들이 기도할 마음들을 주실 줄 믿습니다. 이렇게 많이 인구가 불어나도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였을 나라, 이 나라를 솔로몬의 때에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에요. 다윗의 왕위가 솔로몬 왕위로 이어졌을 때 그 솔로몬이 태평천하를 누릴 수 있는 것, 정말 골든 에이지, 황금기를 누릴 수 있었던 그 이유의 이유가 뭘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복을 주실 수 있는 그런 나라, 그런 임금, 그런 백성. 우리 교회 담임 목사에게, 우리 교회 장로님과 권사님과 집사님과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십일 절에 솔로몬이 그 강에서부터 블레셋 사람의 땅에 이르기까지와 애굽 지경에 미치기까지 모든 나라를 다스림으로, 여러분, 영토가 확장되었습니다. 마치 뭐 한중일, 한일중, 뭐 러시아, 북한, 여기에 마치 대한민국이 주권을, 강한 주권을 행사할 뿐만 아니라 열강들의, 열강들의 주도하는 그런 나라가 되었다면 이거 굉장히 큰 사건이겠죠. 지금 솔로몬이 다스리는 이스라엘은 주변, 주변 나라를 다 다스리기까지 정말 황금기를 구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그 나라들이 조공을 바쳐 섬겼더라. 보십시오. 그 영토를 확장하고 확장된 그 나라들, 정말 속국들이 이스라엘의 조공을 바쳤다. 이건 놀라운 일들이었죠. 이게 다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이겁니다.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이건 나중에 복선이, 이건 하나의 복선이기도 하는데요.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이것이 좋은, 좋은 구절인 것처럼 들리지만 또 다른 드라마의 복선이라면 솔로몬 다음, 다음 왕부터 어려움들이 있었거든요. 이게 아이러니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내가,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자녀들과 후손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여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사는 동안에 여기서 한정시키지 말고 내가 사는 동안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와 후손들에게도 내 믿음이 청출어람처럼 내 믿음보다 더 배가 되고 더 좋아지는 나라, 그걸 꿈꿔야죠. 그렇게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내가 살 동안만 좋으면 뭐 하겠습니까? 내가 있는 동안만 잘 되는 나라, 잘 되는 교회 아니죠. 내가 없어도, 내가 떠나도, 내가 죽어도 그렇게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십이 절부터는 솔로몬이 있는 동안에 얼마나 나라가 평화와 번영을 누렸는지, 정말 풍성한, 모든 것들이 풍성했던 것을 이게 낱낱이 좀 기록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먹는 음식, 그리고 그날에 뭐가 뭐가 다 있었다, 이런 얘기가 쭉 있는데 여러분들 좀 보시고요. 우리는 이십구 절 말씀으로 좀 넘어가겠습니다. 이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이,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여러분 지혜와 동그라미, 총명 동그라미, 이 동그라미를 치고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지혜와 총명을 뭐 이 자리에 있는 장로님에게, 목사에게, 강도사님에게, 뭐 모두에게, 나에게도 하나님이 이 마음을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여러분 누구에게 해야 될까요? 이게 필요한 게 누굽니까? 우리의 자녀들이죠. 우리 후손들이겠죠. 저처럼 고삼 수험생 학부형에게는 우리 아이에게 지혜와 총명을, 이런 기도가 절절할 수밖에 없는데 우리 손주들에게 이 기도를 해 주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들이 나라가 잘 되는 기반이 된 것이죠. 나라를 다스리는, 어제 보면 솔로몬이 행정적인 면에 있어서 모든 면에 있어서 탁월할 수 있는 것, 지혜와 총명이 있었기 때문 아닙니까? 그러니까 재판도 정말 온 세상에 알려졌던 재판 있지 않습니까? 아이를 가지고 내 애다, 네 애다라고 했을 때 솔로몬이 현명한 재판을 할 수 있던 거, 이거 아닙니까? 지혜와 총명. 근데 그 지혜와 총명을 조금 주신 게 아니에요. 심히 많이 주시고, 이런 게 기도의 구체성입니다. 여러분, 지혜와 총명을 주세요 이러지 말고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 더 좋지 않습니까? 구체적이잖아요. 그리고 저는 여기에 아, 내가 이 기도를 해야겠다. 이, 특히 저에게 이 기도 제목을 하나님 저에게 이 마음을 주십시오 하는 제목이 뭐냐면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여기에 여러분 밑줄을 막 치세요. 넓은 마음을 주시되. 이걸 뭐라고 좀, 좀 줄여서 할 수 있는 단어가 없을까요? 넓은 마음, 넓은 평정심? 아니면 뭐 도량을 넓게, 넓은 마음. 여러분, 우리 교회가 넓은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목사가, 담임 목사가 좀 넓은 마음, 장로가, 권사가, 집사가, 교육자들이 넓은 마음을 주셔서 정말 본질 아닌 것에 거기에 콕콕콕콕 이러지 말고 넓은 마음, 정말 죄 있는 자들도 다 오라, 누구든지 오라, 넓은 마음, 불필요한 논쟁에 빠지지 않고 수용하는 마음, 넓은 마음, 그걸 저에게 주시옵소서. 근데 그 마음이 바닷가의 모래같이 하시니, 여러분 얼마나 많습니까? 바닷가의 모래가. 그 넓은 마음. 저는 이 넓은 마음을 주시되, 이것도 나중에 복선이에요. 뭐냐면 여러분 이 넓은 마음이 얼마나 이렇게 헤아릴 수 없었으면 솔로몬이, 이거 제가 좀 디스하는 건데요. 이 마음이 너무 넓다 보니까 너무 많은 여인을 품은 거예요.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저 이방 여인, 저 이방 여인. 나는 이 솔로몬이 정말 이게 마음도 넓은 것 같아요. 어떻게 그걸 다 받아줍니까? 그, 그렇지 않으세요? 넓은 마음이에요. 이 여자들을 뭐 이렇게 거느릴 수 있다는 거 보통 일이 아닐 텐데. 제가 약간 디스한다고 얘기했죠. 결국은 그 너무나도 넓은 마음으로 본인이 수용하다 보니까 나중에 이게 문제가 됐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지혜와 총명, 이 넓은 마음을 하나님의 나라 뜻을 위해서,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특히 다니엘 세일의 비상기도를 통해서 교회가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교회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삼십 절 말씀 보실까요? 솔로몬의 지혜가 동쪽 모든 사람의 지혜와 애굽의 모든 지혜보다 뛰어난지라. 여러분, 솔로몬 하면 지혜로 이렇게 솔로몬 이퀄 지혜할 수밖에 없는 이야기들이 여기 많이 등장하지 않습니까? 전무후무한 겁니다. 이보다 더 큰 지혜가, 아니 이제는 이스라엘 나라를 뛰어넘어서 애굽 전역, 애굽은 세상을 또한 지칭하는 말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애굽의 모든 지혜보다, 그리고 당대에 있었던 걸출했던 현인들보다, 현자들보다 뛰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이 절에 보면 잠언을, 노래를 뭐 이런 거죠. 그리고 그 사람은 마치 정약용처럼 뭐 자산어보도 쓰고, 아니 너무나도 지혜가 뛰어나서 심지어 삼십삼 절에 보면 초목에 대해서 뭐, 뭐 짐승, 새, 물고기, 정말 이거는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총명이 아니면 이런 분야까지 정말 다방면에서 탁월했던 사람인 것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삼십사 절, 사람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러 왔으니 이는 그의 지혜의 소문을 들은 천하 모든 왕들이 보낸 자들이더라. 여러분, 이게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이 지혜로운 소문이 전 세계에 마치 펼쳐서 찾아오는 거예요. 방문하고 견학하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제가 어, 설교 끝나고 기도를 빨리 제가 이제 줌을 끌 텐데요. 오늘 저희, 제가 저희 교회가 속해 있는 서울노회 노회장과 그리고 동부시찰, 시찰장과 그러니까 시찰 임원들이 저희 교회가 운영한다는 에벤에셀 수양관을 방문합니다. 소문을 듣고, 아, 교회가 어렵다고 하는데 어떻게 수양관도 있습니까? 그 수양관, 그래서 우리 노회가 수련회로 우리 시찰이 교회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 활용하면 좋지 않을까요? 이것도 뭐 도움을 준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에벤에셀 수양관 운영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관리하는 게. 많은 분들이 찾아오고 또 수련회도 하고 뭐 활용을 해야지 운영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제가 오늘 여섯 시 반에 그 임원들과 함께 제가 에벤에셀 수양관을 탐방, 견학, 소개를 하는 날입니다. 그런 기회를 얻었어요. 저는 이런, 그래서 이 삼십사 절 이것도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 그의 지혜와 소문을 들은 천하 모든 왕들이 보낸 자들이라. 그래, 하나님, 우리 교회가 그리고 이 에벤에셀 수양관이 소문을, 소문이 나서 많은 사람들이, 특히 교회 목사들이 찾아가서 이 수양관을 한국교회에서도 조그마한 역할을 감당하고 활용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있는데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 아울러 제가 이렇게 좀 빨리 움직이는 것을 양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말씀 들으셨죠?
다니엘 세일의 비상기도의 기간입니다. 여러분들을 격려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제가 늘 그런 얘기합니다. 매일 성경에 성경 본문이 항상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신 말씀으로 편집하는 것 같은 거예요. 아, 이 말씀이 딱 시의적절한 거예요. 이게 우리에게 필요할 때마다 여러분 이 편집을 우리를 위해서 했다는 게 놀랍지 않습니까? 그거 아닐 텐데 하나님 우리에게 너무나도 맞춰주시는 거예요. 내일부터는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는 준비 과정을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다니엘이 계획했던 비로소 성전을 만들어갔던 솔로몬의 이야기, 우리에게 있어서 새로운 오십일 년의 역사, 새로운 오십 년의 역사 가운데 무형의 또 다른 역사를 우리가 시작하려고 할 때 이 본문이 얼마나 귀한 적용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죠. 여러분 기도하는 대로 됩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 감동했던 거는 뭐 주일학교 아이들이 기도한다라고 말로만 들었지, 어제는 제가 잠깐 밖에 나가 있는데 주일학교 아이가 교회에 찾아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본당에 내려갔는데 오신 분은 아시죠? 제가 그 촛불을 켜놓고 좀 어둡고 이런데 초등학생 남자아이인데 내려갔더니 무섭다는 거예요. <laughs> 껌껌하고 막 이래서. 그래서 대견하지 않습니까? 학교 끝나고 본인이 기도, 이 다니엘 세일의 비상기도에 참석하고 싶다고 와가지고 기도하겠다고 왔는데 본당 내려갔더니 무섭다 그래서 제가 전화가 와서, 전화가 왔길래 그러면 익숙한 주일학교에 가서 기도해라. 그래서 거기서 기도하고 있었나 봐요. 그래서 제가 마침 딱 집으로 돌아오는 시간에 이 아이랑 마주쳤는데 이 아이 부모가 교회를 안 다니는 부모입니다. 근데 그렇게 기도하고 엄마가 얘가 이제 기도하러 갔다고 하니까 저 유원 하나 아파트 쪽에 사는데 얘를 또 태우러 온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엄마한테 떡도 또 음료도 나누고 그랬는데, 여러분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 중에도 안 믿는 집안에 나 혼자 교회 다녔던 기억이 있죠. 우리 교회도 그런 거예요. 지금 이 아이가 이게 마치 성령 충만 받아서 학교 끝나고 오 학년짜리가 와서 기도하고 가겠다고요. 기도하고 진짜 기도하더니 엄마가 와서 데리고 가고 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제가 정말 큰 은혜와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 자리에 있는 분들 금식도 하시고 또 기도도 하시는데 기도에 조금 더 힘을 냅시다. 우리가 반환점을 돌았습니다. 또 마지막 열흘을 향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다니엘 세일의 기간을 마치고 나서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들을 하나님께서 응답으로 눈으로 보여주시는 역사가 반드시 나타나게 될 줄로 믿고, 또 이번 주 토요일 있을 십육 일 이어전도회가 주최하는 이 어르신들과 함께하는 비전 트립 위에서도 기도하십시오. 날씨도 좋아야 되고요. 어르신들 안전, 함께하는 분들의 안전, 이것을 놓고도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할까요?